맞는 걸까요? 그날 이후 다시 문이 닫힌 가게엔 CCTV와 방범 장비가 설치됐습니다. 이 삼엄한 보안은 뭘 말하는 걸까? 그런데 우린 주변 상인에게 조카 박 씨에 관한 뜻밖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SBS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. 저쪽에 있지 않았어요, 원래?
한 10년 있었지.
아, 10년이요?
예.
와. 근데 왜 갑자기?
뭘 다시 뭐 지어갖고 뭐 찻집을 하니 뭐 식당을 하니 뭐 하면서 자기 부친 돌아가시고 그가 놀랍해갖고 그래가 쫓겨났다.
아, 쫓겨나신 거예요?
예.
한 달인가? 그 영감님 돌아가시고 그래 되었을 거야. 그 사장 오리지널 죽고 건물 올린다 하면서 그걸 아직 안 올리고 가게를 새로 지으면 그거를 벌써 짓는다 했잖아. 나도 들어오라 이게 그 말이 되는 게 아니잖아. 사람들이 그 이야기 하대요. 무슨 뭐 건물도 있듯이 나가라 했는 건가. 돼 있는 자리를 누가 안 오게 만들고 할까 아이가.
건물 명의를 넘겨받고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무렵 박 씨가 돌연 오랫동안 한자리에서 장사를 해온 상인들에게 가게를 비워달라고 했다는 겁니다. 혹시 이 모든 게 가게 아래에 묻힌 금괴 때문일까? 박 씨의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.
어디십니까?
SBS 궁금한 이야기 Y팀입니다.
저는 네. 할 생각도 없고 왜 동네 시끄럽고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되는데, 공실인 이유가 금괴 여부와 상관없이 이걸 그냥 새로 건물 지어가지고 세를 받더라도 그래가 제대로 세를 더 받자, 이제 그런 마음으로 다 내보냈던 거예요.
건물을 비워달라고 한 건 30년 동안 인상하지 않은 임대료를 제값받기 위해서일 뿐 다른 목적이 없다는 박 씨.
엄청 친하셨다면서요, 두 분이.
그쪽 말만 듣지 마시고. 제가 봤을 땐 사이코고, 네, 뭐 보통 사람들에게 표현할 때는 약간 뭐 사이비, 무협영화 이런 거 뭐 포즈 취하듯이 그런 거 막 취하다가 여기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자기는 자기가 최초 발견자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우겨넣는 거고.
사실 박 씨는 금괴가 묻혀있다는 외삼촌의 주장이 그저 황당하기만 하답니다. 이건 또 무슨 얘기일까요? 분명 과학적 방법으로 금괴의 위치를 확인했다는 외삼촌 김 씨의 입장을 들어봐야겠습니다.
금괴는 어떻게 확인하신 거예요?
이 파장이 사람 한 명 몸에서 나오거든요. 예. 금괴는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. 그런데 금괴가 원체 양이 많다 보니까 기감 느끼는 사람들 느낍니다. 느끼고 옆 건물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여기를 보고 먼저 어디쯤 있는가를 파악하는 거죠.
김 씨 부부가 금괴의 위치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게 파장 때문이라는 겁니다. 그 기운만으로 금괴가 매장된 위치와 대략적인 양을 알아낼 수 있었다는 김 씨 부부. 부부는 기꺼이 그 방법도 공개를 하겠다며 우리를 마당으로 이끌었습니다.
저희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장물에 있는 광물까지 몇 가지는 이제 감지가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걸 하잖아요. 파동이 전혀 없습니다. 저쪽도 없습니다. 근데 고개만 숙이면 이쪽에는 파동이 마주치죠? 그럼 이 자리. 그러면 자, 이 자리에 서 있으면 제 인체가 도는 겁니다. 파동에 반응을 하죠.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손을 놓으면 못 느낍니다. 손을 잡으면 네. 이렇습니다.
금괴의 파동을 느끼기 위해 우리도 비결을 전수받아 보기로 했지만 온 신경을 집중하고 또 집중해도 도무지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습니다.
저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니, 안 되는 게 아니고.
혹시 믿기세요? 저희가 하는 이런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가
솔직히 좀 믿기 어려워요.
정말 믿어지지 않는 얘기입니다. 하지만 누구보다 이 얘기를 믿고 있는 게 조카 박 씨라고 이들은 말합니다.
궁금하지 않습니까? 모두 다. 짧은 시간에 저희 경비 다 내고 원상복구 다, 그 원상복구 할 것도 없고 그냥 문 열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될 거를 이렇게 힘들게.
결국 김 씨는 토지 상속자인 누나와 조카를 상대로 매장물 발견자 지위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민법 254조는 발견자가 발견된 금괴 총량의 50%, 부동산 소유자가 50%를 갖습니다. 금을 혼자서 다 갖고 싶었던 모양입니다. 발굴하자 그러는데 3년이 지났는데도 발굴도 안 하고 자기는 없다고 믿는데요.
행여라도 금괴가 나오면 자신과 절반을 나눠가는 게 싫어서 발굴을 차일피일 미루는 게 분명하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자영의 땅에 지분이 있는 또 한 사람, 박 씨의 어머니이자 김 씨의 누나는 금괴에 대해 어떤 입장일까?
금 있잖아요. 근데 땅속에 금이 있다고.
아, 네, 그거는 이제 뭐 아들하고 봐야 될 문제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확인을 해보는 건 좀 어떠세요? 그냥 정말로?
그거는 뭐 이제 아들하고 주고받았기 때문에 제가 아들 보고 야야 확인해봐라 뭐 결정적인 그런 거에는 저는 제가 뭐 멋대로 못 하지.
그런데 우리와의 통화에서 조카 박 씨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아니, 로또 하나만 돼도 뭐 온 데서 다 난리더라고 하는데 방송까지 타버리면 그럼 만약 나 혼자 한들 저는 없다고 99% 믿고 있지만
네. 99% 믿고 있는데 그 1%
또 방송 타기 싫다 방송 안 아니, 저는 그거를 제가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. 저는 혹시나 팔기 전에 땅 한번 보겠다, 여기까지가 다예요.
1%의 확률로 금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는 박 씨. 그렇다면 이곳에 정말 금괴는 묻혀 있을까?
한평생 경북 지역 문화재를 연구해온 윤용진 교수. 그는 일본인이 금괴 발굴을 시도했던 1984년 문화재 연구위원으로서 현장에서 조사한 내용을 기록한 수첩을 아직도 보관 중입니다.
네.
그 이모리토라는 사람이 그 대구에 찾아왔어.
네.
시청에. 옛날에 자기가 살던 곳인지 자기 형이 살던지 살았던 곳인데 지하실에다 문화재를 두고 왔다.
네. 음.
그래서 자기가 그걸 확인하러 왔다.
음.
그 뒤에 여기서 뭐 나왔다고 신고된 바가 그 당시로 무슨 없었어.
이 일대에 200kg 상당의 금괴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은 있을까?
못 가져간다 해서 이제 묻었다. 이 얘기겠지.
네.
했는데 그 묻을 만큼의 그만큼 대량으로 가질 만한 재력가가 없다 이 말이야.
아.
그 소문, 제가 소문만 이제 받아 했고
예. 22년까지 아무것도 발견된 건.
없어요.
누구도 본 적도 만진 적도 없는 북성로 금괴 미스터리는 언제쯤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까?
실은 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 다 모릅니다.
아우, 대박이구나.
한번 판 적이 있는데 안 나왔어요. <laughs> 그 뒤에도 공사하다고 또 팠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네, 엄마 소문이 있었어요. 그 당시에 금괴가 있고 무슨 보물이 있고 이랬었거든요.
네.
진짜 금가락지 한 개 안 나오던데. 그죠? 금이 있다고 확신하지 않으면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셔터문을 3년 동안 내려놓고 이 비싼 땅에 임대료를 받지 않으면서까지 여기 계시던 임차인 분들을 분위기 좋지 않게 명도를 시켰었겠습니까?
굳게 닫힌 가게 아래엔 정말 금괴가 묻혀 있을까요? 40년간 밝혀지지 않은 불확실 속에서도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습니다. 150억 원의 금괴를 찾느라 혈육 사이에 선명한 금이 가버렸다는 겁니다. 하지만 욕심을 내려놓고 가족의 파장을 느낀다면 진정한 보물이 그리 멀리 있지 않을 겁니다.